도처에서 기도하지 않는 양들을 귀신들이 보고자 한다. 한국교회가 저지른 치명적인 과오가 성경적인 기도를 가르치고 훈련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나님으로부터 소원을 얻어내는 수단으로 가르쳐서 교인들이 기도할 때마다 삶과 육체의 문제를 해결하고 축복을 구하는 기복적인 기도를 하고 있죠. 이런 기도는 무당들이 하는 기복신앙의 기도이며 마귀들의 방식입니다. 결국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자 대부분의 교인이 기도하지 않게 되었어요. 기도란 하나님을 만나서 동행하는 통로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는 다오, 다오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고 감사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동행하시죠. 그러나 기도하지 않거나 기복적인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귀신들의 밥이 돼요. 그런 사람의 특징은 마음이 건조하고 냉랭하며 가족 간에 불화하고 하는 일에 열매가 없어요. 귀신들의 포로로 잡혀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사실을 아는 사람도 거의 없는 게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이에요.